안녕하세요 여러분. Stress Free Life 보건학 박사 박정환입니다. 요즘 코로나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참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많으시죠. 오늘은 여러 가지 시련들을 아주 효과적으로 잘 극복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Post-Traumatic Growth, 즉 외상 후 성장이라는 책에 나오는 한 사례를 말씀드리겠습니다. 34살인 제리라는 남성은 자동차 사고로 말미암아 하반신 마비가 되어서 8년 동안 지내오고 있었습니다. 그런데 그는 이렇게 말을 합니다. 이 사건은 내 생애에 일어날 필요가 있었던 일이 일어난 것이다. 이것은 내게 일어난 일 중 가장 좋은 일일 것이다. 나는 그와 같은 방식으로 일어나기를 바란다. 나는 그 일이 일어나지 않는 것을 바라지 않는다. 라고 했습니다. 어떻게 그가 그런 큰 비극적인 일을 경험하면서 그런 말을 할 수가 있었을까요? 그는 분명 그가 겪은 그 큰 고통보다도 더 귀중한 좋은 것을 얻었다고 생각하기 때문일 것입니다. 암 환자들이 흔히 암에 걸린 것은 큰 축복이었다라고 말하는 것은 암으로 말미암아 이전에 얻을 수 없었던 것을 얻었기 때문에 그런 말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. 특별히 시련의 의미와 목적을 찾는 것은 시련을 이길 수 있는 큰 힘을 주는 것입니다. 여러분은 시련을 겪을 때 그것을 통해서 어떤 것을 얻기를 바라십니까? 그것을 통해서 무엇을 얻기를 바라십니까? 시련 가운데서 자신의 원하는 것이 이루어질 미래의 모습을 바라보는 것은 시련을 이길 수 있는 아주 놀라운 힘을 주는 것입니다. 예수님 역시 그러하셨습니다. 치료봉사란 책에 보면 이런 말이 있습니다. 그리스도께서는 언제나 당신의 사명의 결과를 보셨다. 그분께서는 당신의 지상생애가 어려움과 자아희생으로 충만해 있었지만은 그 모든 수고가 헛되지 않으리라는 생각으로 기뻐하셨다. 그분께서는 먼 장래를 보시고 당신의 굴욕을 통하여 용서와 영생을 받을 사람들의 행복을 보셨다. 그분께서는 구속받은 자들이 부르짖는 환성을 들으셨다고 합니다.
여러분, 지금 시련 가운데 계신다 할지라도 그 어려움을 넘어서 미래 다가올 아주 좋은 날을 미리 바라보십시오. 그리고 기뻐하시길 바랍니다. 그것은 다른 것이 줄 수 없는 아주 놀라운 힘을 여러분들에게 전해 줄 것입니다.